크게 실는 것 같아요.
고객님이 되게 좋대요.
우리 고, 고객님들 나이.
들어오세요. 더 들어오세요. 예, 예. 이렇게 딱 받치세요.
예,
그리고 이, 이 상태예요. 자꾸 이거 무너뜨리지 마세요.
예, 예,
이거 위치 잡는 거 한 번만. 여기가 앞봉우리죠?
예, 예, 예,
뼈죠? 그러면 이 손가락이 여기 정도에 봐봐요. 이렇게 했을 때, 아니요, 움직이지 마세요. 여기에 마주치죠?
예,
요 정도의 이제 손가락 느낌 이게 닿죠?
예, 예,
그럼 거기에다가 뼈고, 아, 요거예요. 이렇게 맞추시는 거예요.
예,
손가락 닿잖아.
예,
거기서 요렇게 움직이면서, 아, 이건 뼈고, 요거네.
예, 예,
이렇게 잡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당기지 마시고, 잡아놓고, 자, 상체 숙이고, 배 힘 빼세요.
예,
엉덩이 힘 다 빼세요. 다 빼세요. 그냥 편안하게 계세요.
예, 예.
의식하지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해되셨어요? 이렇게 하세요.